많아요.
수능.
맞아요. 저희 세련이가 생일이었어요.
수능 보는 날에 생일인 사람 없지? 수능 끝나고 축하해줘야지.
자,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자기 생일에 수능 보는 날
사인 일, 이, 삼.
구월에 한 번. 뭘 해?
코사인은 반대예요. 삼, 일.
아, 코사인 약간 많이 좀
구월에 임신한 거지.
탄젠트는 이제 배울 텐데 코사인분의 사인이라서 이게 그대로 써주면 돼.
엄마 생일이 뭐야?
삼분의 일, 일, 삼이에요.
아니요.
자, 이제 외웁니다. 사인 일, 이, 삼.
사인 사인 일, 이, 삼.
사인 일, 이, 삼. 근데 외울 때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줍니다.
이거 다 외워야 돼?
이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맞아요.
네.
이분의 루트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와.
요것도 요렇게 하면 또 맞아요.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일. 그리고 여기도 루트 씌우면 그냥 맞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도 된다는 거예요. 사인 일, 이, 삼.
사인 일, 이, 삼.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사인 일, 이, 삼.
사인 일, 이, 삼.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은 삼이에요.
코사인은 삼이에요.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일.
이분의 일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일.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인데 증명을 이따 시간 되면 할 거고요. 삼분의 일, 일, 삼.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 이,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
언제까지 손을 다듬으실 건가요?
언제까지 손을 다듬으실 건가요?
주원이 손톱에서 피나요.
잡아 당겨서 그래, 입으로.
저요?
응, 손으로야?
잘못했네 니가.
손이 민감하고 잡아 당기는 애들, 선생님도 이게 손을 막 잡아 당기면 거스러기 일어나가지고 주머니 손 넣을 때 으악 그래요.
맞아요. 아.
그 느낌 아시는 분은 벌써 예전에 그 지상훈이라고 이 친구는 지상훈 손가락에 거스러기가 많은데 잡아 당겨도 안 아프대요.
네? 누구요? 아,
그래서 복 받은 놈 그랬어요. 뭐 거스러기 넣는데 안 아프대요.
이름 만들어도 좋아.
선생님 거스러기 잡아 당기면요 쭉 찢어서 이렇게 게, 게맛살처럼 쭉쭉 찢어져요. 피도 아파요. 자, 사인 일, 이, 삼.
사인 일, 이, 삼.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삼십, 사십오, 육십.
삼십, 사십오, 육십.
사인 삼십 도 얼마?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사인 사십오 도.
사인
이분의 일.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사인 이렇게 커져요. 코사인 반대로 작아요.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
탄젠트 삼십 도. 루트 삼분의 일.
일.
탄젠트 사십오 도.
일.
탄젠트 사십오 도.
루트 삼.
얘는 암기사항이죠. 요거하고 요거.
저 밑에는 이분의
루트 삼. 얘 안 붙여요. 여기만 붙여요.
사인 구십 도 얼마야? 얼마 전에 했는데 다 쌓으면 얼마?
일.
탄젠트 탄젠트 이분의 이분의
아, 일이에요. 그러면 코사인 영 도 얼마예요? 일이에요. 반대가 돼요. 반대.
탄젠트
사인 영 도 쌓은 게 하나도 없어요. 사인 영, 영. 사인은 본 거, 사인은 본 거.
사인은
자꾸 연습해야 돼. 사인은 본 거, 사인은 본 거.
사인은 본거.
그러면 필수 예제 삼 번 볼게요. 페이지 칠십삼 쪽에 필수 삼 번. 사인 삼십 도
사인 삼십 도
사인 삼십 도
얼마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이분의 일. 코사인 사십오 도 잘 생각해.
이분의 루트
삼, 일 중에 이분의 루트 이. 따라서 최종 답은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이죠. 다시 한번 한번 사인 삼십 도. 여기는 중이 학생도 있기 때문에 분명히 까먹어요. 근데 이거는 잊으면 안 돼요. 코사인 사십오 도 그러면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이로. 그 다음 두 번째 사인 육십 도 탄젠트 육십 도. 사인 육십 도 곱하기 탄젠트 육십 도 플러스 탄젠트 사십오 도죠.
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사인 육십 도 얼마예요? 일, 이, 삼이니까 얼마예요?
미안해.
이분의
이분의 루트 삼이죠?
이분의 삼.
탄젠트 마지막에 있어요.
삼.
삼이라고 루트 삼.
삼.
탄젠트 사십오, 일.
일.
정리하면 이분의 오. 삼 번.
시끄러 이제야.
제로. 아, 아,
아,
코사인 삼십 도분의
무슨 소리야?
사인 삼십 도 플러스 코사인 육십 도분의 사인 육십 도. 그럼 코사인 삼십 도 얼마야?
많이.
거꾸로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죠?
이분의 루트 삼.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이죠?
이거 가능해?
코사인 육십 도 삼, 이, 일, 이분의 일이에요. 사인 일, 이, 삼, 이분의 루트 삼.
아이.
그러면 분자분모에 이가 똑같이 있으니까 루트 삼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 유리화 하시면 삼분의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삼. 얼마예요? 삼분의 사 루트 삼이죠.
아.
사 번. 사인 제곱 삼십 도와 코사인 제곱 삼십 도는 얼마냐? 나중에 외우면 그냥 써야죠. 사 잡고 코 잡고 일입니다. 답은 일인데요. 그래도 해봐야죠. 사인 삼십 도. 근데 여기서 설명 하나가 빠졌네요.
구.
자, 사인 삼십 도의 제곱은 도대체 어떻게 쓸까요?
구십 도. 구십 도.
이렇게 쓸까요? 왜 구십 도가 나오죠?
삼, 삼은 구.
사인 제곱, 그러니까 사인도 하나의 기호니까 이렇게 쓸 거다 나는.
지금 뭐야?
그리고 삼십 도니까 구백 도도.
삼십 곱하기 삼십 이렇게 쓸 거냐?
갈로
아니야, 얘는 기호야. 한 번 쓰고 구백 도도를 쓸 거냐? 아니면 사인 제곱 삼십 도로 써도 인정해 줄 거냐?
인정.
어떤 게 모양이 제일 이쁜가요?
삼 번.
예요. 이거를 많이 실수해요. 사인 삼십 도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에요. 그럼 이분의 일의 세제곱은 얼마야? 팔분의 일이지?
뛰어. 네.
그럼 여기다 세제곱을 붙일 거야, 이렇게.
네. 네.
근데 얘를 이렇게 쓰면 그렇지 않아도 기호가 많은데 가로까지 쓰니까 어떻게 쓰기로 약속했다고? 기호에만 거듭제곱으로 표현하기로 약속한 거야.
기호에만. 약속.
이렇게 쓴 거야, 이렇게. 읽을 때는 사인 세제곱 삼십 도로 읽어도 되고 사인 삼십 전체 세제곱으로 읽어도 되고. 알겠니?
네.
자, 다시 한번. 그러면 사인 삼십 도에 오 제곱은 뭐라고 쓰면 돼? 삼십을 오 번 못 곱해요.
사인 오십
뭐 하시는 거예요? 따라서 이건 어떻게 하라고?
이분의 일 오제곱.
사인 오 제곱 삼십 도로 써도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의미를 좀 바꿔봐야죠. 사인 십팔 도에 십 제곱은 뭐라고 쓰면 돼요?
사인 오백
사인 십 제곱에
사인 십.
제곱
십팔 도로 써도 같은 거라고요. 인정해 주는 거죠?
예.
사인 하나 전체가 기호니까 S제곱, I제곱, N제곱이라고 안 써요. 귀찮은 거야.
음.
그래서 요거는 뭘 뜻해? 사인 삼십 도 전체의 제곱이야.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코사인 삼십 도 거꾸로 이분의 삼이 일이니까 루트 삼의 제곱.
이
그럼 요거 사분의 일, 사분의 삼, 항상 일 나와요.
저는
그래서 나중에 외우게 됩니다. 코 잡고 싸잡고 일.
네.
코 잡고 싸잡고 일이라고 그래요. 코 잡고 싸잡고 일.
멕시코 사람 같아.
멕시코요? 코 잡고 싸잡고 일 이렇게 됩니다.
고작고 사작거일.
자, 교재 삼 번.
어, 아저씨 친구 같아.
멕시코, 멕시코.
파파 아저씨가 멕시코 사람이야?
아니, 친구 같다고.
아니, 말투가 그렇잖아.
아, 진짜 유진아.
아, 저기 인정 못해요.
너무 그러지 마. 한 살 먹어.
맞아.
유진이가 저한테 야라고 해요.
어? 그건 안 돼.
저 그런 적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저기 민준이하고 그 초딩하고 지금 조폭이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대요?
아,
그거 얘기가 바뀌었다? 처음에는 저기 뭐 때, 때렸니 못 때렸니 그러더니 지금은 개인정보보호법에 뭐 소송을 해야 되니면 뭐냐면 그 친구들한테 전화번호 일러줬다고 그걸로 지금 걸고 들어갔어요.
민준이 원래 약해. 처음에
근데 그것도 알려줬어요, 방법을.
아 진짜 계산했네.
어떻게 알아볼게요?
저 나가봐.
몰라.
내가 이렇게 번호를 폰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는데 본 거죠. 그럼 개인정보 노출이 아니잖아. 지가 몰래 본 거잖아.
그럼 걔도 책임이에요.
뭐 그럴 수는 있지. 그래서 궁금해서 그래서 따, 따끔하게 아니라 왜 그랬냐고 물어 이유나 물어보려고 그렇게 얘기를 해야죠.
내가 하죠.
아, 왜 그러냐면 지나가고 있는데 초등학생이 중학교 일 학년 학생한테 민준이 보고 민준아 안녕 이렇게 했대요. 어떨까요? 기분이? 아주 행복하겠죠?
그래서 때렸대요?
아니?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저쪽으로 잠깐 일로 와봐 해서 얘기를 해준 거래. 그러지 말라고.
어떻게 얘기 어떻게 얘기했대요?
욕은 안 하고 정중하게. 이리 이래. 나 기분 나쁘니까 앞으로 그러지 말아라.
과연?
절대 그렇게 말 안 했을 것 같은데.
그랬더니 그래, 아, 그렇게 했대요. 근데 뭐 무릎을 꿇렸느니 뭐 의자를 줬느니 뭐 어?
이름 반말했다고 무릎을 굴려요?
어, 무릎도 안 꿇렸다는데.
네?
원래 지금 그 저기 엄마가 더 심하대. 그래서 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꼭 사과는 받고 오거라 라고 얘기했어. 일! 이렇게 돼요. 자, 탄젠트 삼십 도니까 삼자가 있잖아요. 육은 좀 위에 떴다고 보시면 돼요. 커졌다고. 탄젠트도 커지는 거예요. 기울기가 크면 클수록 올라. 그럼 루트 삼분의 일이 커, 삼이 커. 루트 삼이 커. 루트 삼이 크지? 사십오 도는 딱 중앙이에요. 사십오 도, 탄젠트 사십오 도, 일. 탄젠트 사인 일, 이, 삼, 코사인 삼, 일, 탄젠트 삼분의 일, 삼. 삼분의 일, 삼. 그게 돼야 돼. 자, 그 다음 두 번째. 코사인 삼십 도예요.
루트 삼.
탄젠트 육십 도예요. 나누기 사인 사십오 도야. 자, 해볼게.
와, 미쳤다.
코사인 삼십 도 거꾸로 거꾸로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탄젠트 육십 도 다 컸어.
루트 삼.
제일 어려워 루트 삼. 요거 곱하기인데 뭐라고 배웠니?
반대.
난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니까 루트 이분의 이. 이분의 루트 이, 그럼 거꾸로 지워지겠죠? 자, 이건 루트 이분의 삼이에요. 유리화 이분의 삼. 나머지는 이제 배운 대로 하면 되죠.
음.
이분의 삼 루트 이. 어렵습니까?
네.
할만하죠?
아이.
사인 일, 이, 삼, 코사인 삼, 일, 탄젠트 삼분의 일, 삼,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
사인 일, 삼. 코사인 삼.
따라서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이야. 이게 탄젠트야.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
이런데?
탄젠트는 커져. 루트 삼분의 일, 이, 이 역수 방향이야, 이게.
네. 이 루트 삼분의 일
사인 일, 이, 삼, 코사인 삼, 일,
사인 일, 삼.
코사인 삼이
사인 삼.
탄젠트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
루트 삼
일, 일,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 루트 삼분의 일, 일,
따라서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 왜 자꾸 하는 이거 니네 암기 못하면 문제 못 풀어.
루트 삼분의 일,
그때 했더니 이걸 그려서 하겠다고 하는 친구 나오는데 그러면 안 돼. 사인 일 이상은 빠르, 이게 빨리 나와야 돼요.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사십오 도 일, 아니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 탄젠트 삼십 도 루트 삼분의 일, 탄젠트 사십오 도 일, 탄젠트 육십 도 루트 삼. 이게 안 되면 문제 풀기 어려워요. 거기 그 필수예제 사 번부터 쉽습니다. 뭐예요? 사십오 도 루트 이니까 루트 이 나눠주면 되죠?
이접해서
네.
그럼 x는 루트 이분의 팔, 사 루트 이, y도 사 루트 이.
사 루트
이 번은 더 쉬워요. y 얼마예요? 커졌죠? 정사각형 커졌으니까 얼마야? 십이. 중간변 몇 배? 루트 삼 배.
루트 삼 배 루트 삼.
유, 얼마야? 육 루트 삼. 자, 유제 사 번도 특수각이기 때문에 너무 쉽습니다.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뭐해? X, Y, Z.
여기가 사 루트 삼이래요.
응?
음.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에이비씨니까 여기가 몇 도? 구십 도. 이거 표시 안 돼 있지? 표시해줘야 돼.
네.
어, 여기 얼마니 요거? 육십 도니까 절반 얼마야? 주원이 얼마?
이 루트 삼.
바로 안 나오면 안 돼. 절반. 이 루트, 이 삼각형의 절반이야. 이 루트 삼. 여기 얼마야? 중간변 몇 배? 육십 도일 때 루트 삼 배.
육.
육. 여기는 그럼 얼마야? 두 배지.
십이.
여기가 육십 도니까. 아니면 이거의 몇 배? 루트 삼 배.
육 루트 육 루트 삼.
십이. 여기는 얼마? 육 루트 삼. 그럼 원하는 거 해주면 되죠. 자, 에이에이치 얼마예요? 육. 비에이치 얼마? 이 루트 삼. 씨에이치 얼마? 육 루트 삼. 답이에요. 오히려 쉽습니다.
네. 근데 이거가
자, 그 다음
이게 뭐야? 네.
따라서 사인 일 이상,
사인 사,
사인 일, 이, 삼.
코사인 삼 일,
사인 삼, 일,
코사인 삼, 일.
탄젠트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
일,
일.
이해됐니?
네.
니네 사인 이, 이걸 삼각비라고 그래. 삼각비는 다른 말로 하면 뭐야? 숫자야, 숫자. 아시겠어요?
네.
삼각비는 숫자를 의미해요.
아시겠냐고. 십 분밖에 없잖아.
이해돼요? 삼각비는 숫자야, 숫자.
네.
각도가 아니고 숫자라고.
그냥 건들 수밖에 없어.
프로필에 뒤졌어.
B인데 이제부터 잘 들어. 사인 B는 얼마? C분의 B 됐니?
네.
네.
코사인 B는 C분의 A지. 얘도 뭐라고?
네.
숫자.
숫자.
얘도 뭐라고? 숫자.
바꿨다.
됐어?
네.
근데 얘는 뭐야? 지금 형태상 무슨 형태야?
분수요.
분수 형태. 좋으니 싫으니?
싫어요.
싫어.
싫어요.
그래서 이 양쪽에다가 C를 곱해요.
싫어도 돼. 와.
따라서 C를 곱한다.
<laughs> 싫을 거야.
일
C를 곱한다.
일 곱한다.
싫을 거야.
그러면 C 곱하기 sin B인데 요것도 문자고 요것도 문자니까 생략합니다. 그거는 이렇게 써요.
아니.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 C 코사인 B인데 생략해서 써요.
무슨 말이야?
구별이 안 될 때는 해주고.
응?
근데 저거를 암기해야 되는데 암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암기하는 방법을 일러 드릴 텐데요. 다시 한번 sin B는 얼마예요? C분의 B. 코사인 B는 C분의 A.
사인
니네 암기 안 돼요. 저거는 그냥 본 거 안 본 거 그걸로 처리가 되는데 얘도 숫자. 따라서 숫자.
숫자.
얘도 숫자.
숫자.
분수 개념이야 형태상. 얘가 분수인 건 맞아. 일보다 작으니까. 일보다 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싫은 거야. 그럼 얘를 해석을 해야 돼요. 이제부터.
신바시.
뭐라고 해요? 그렇게 기억 못해요. 왜냐하면 여기도 생길 거거든요. A도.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요거를 그릭으로 읽어요. 빗변을, 빗변을 곱했으니까 빗변 얹고라 그래요. 빗변 얹고.
변변하고
본 거니까 누구야? 사인이라 쓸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얘를 보고 써야 돼요. 빗변 얹고 본 거니까 사인 B. 이러면 해석이 돼요. 자, 얘는 어떻게 돼요? 빗변 얹고, 따라서 빗변 얹고 곱하기예요.
넘고
본 거예요? 안 본 거예요? 안 본 거죠.
안고
코사인 B. 이거 쓸 줄 알아야 돼요.
와.
그러면 공식을 여덟 개는 만들어낼 수 있어요. 요거부터 공식이에요. 지금 공식 없어요. 본 거 안 본 거 걸어서 올라간 거, 외우라고 한 거 사인 삼십 도, 코사인 삼십 도, 탄젠트 삼십 도 뭐 이런 거 아홉 개, 사인 사십오 도 아홉 개인데 그거 탈탈탈탈 해야 됩니다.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사인 삼십 도
자꾸 반복해요. 까먹어요 이거는. 왜냐면 니네가 만든 게 아니고 선생님이 이럴 거라고 예측해서 알려준 거기 때문에 활용 안 하면 까먹어요. 백 퍼센트 까먹어요. 사인 삼십 도 하면 이분의 일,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그럼 사인 일, 이, 삼, 사인 일, 이, 삼.
사인 일, 삼,
사인 뭔가
본 거, 본 거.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 빗변 얹고, 따라서 빗변 얹고.
빗변한 거 빗변한 거 사인 B
본 거니까 누가 본 거야? B가 본 거니까 사인 B. 빗변 얹고, 못 본 거죠? 그럼 코사인 B.
코사인 B.
원래는 이렇게 안 해줘요.
오케이.
그냥 외워와야 돼요. 안 그러면 혼나요, 이거.
혼나.
그냥 외우는 방법도 할, 해준 거야.
네.
그리고 얘가 회전을 하기 시작하면 어려워요.
여기가 세타고요. 여기가 이십일 때 여기 x 얼마예요? y 얼마예요? 이따구로 물어봐. 그러면 잘 봐. 빗변에서 얘를 쓰고 싶은 거야. 그럼 이십을 이용하라는 거지. 그럼 얘는 본 거야? 안 본 거야? 본 거지.
네.
그러니까 뭐라고 쓰면 돼? 이십 사인 세타 이렇게 써줘야 돼. 얘는 이 세타에서 본 게 아니지.
못 본 거. 이십 엉고 못 본 거.
그러면 이십 곱하기 코사인 세타라고 써주면 돼.
사인. 와.
그리고 얘는 회전할 거야. 진짜로 많이 회전해. 자, 여기가 뭐냐면 세타야. 여기가 오야. 직각이야. 여기 x 얼마고 y 얼마냐고 물어봐요. x 얼마야?
오 엉고
천천히 해. 본 거지?
네.
사인 사인 코
그러니까 오 본 거니까 빗변 얹고 사인 세타. 여기는요. 안 본 거네요.
빗변 엉고 코사인 세타.
오 코사인 세타. 아직 어려우신 분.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괜찮아요.
더 할게요. 위치는 진짜 바뀌어요.
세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팔이야. 그때 x 얼마고 직각일 때야. y 얼마냐고. 자, x 얼마야?
팔 엉고 사인 세타.
본 거야, 안 본 거야? 안 본 거지? 빗변 얹고, 따라서 빗변 얹고
팔,
빗변 엉고
이변.
그리고 보니까 곱하기 팔 곱하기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얘는 본 거지?
빗변 엉고 사인 세타.
팔 곱하기 사인, 본 거니까 사인. 그래서 본 거 안 본 거 걸어서 올라가. 이거 중요한 거야.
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어떻게
사인은 본 거, 코사인은 안 본 거, 탄젠트는 걸어서, 사인은 본 거, 코사인은 안 본 거, 탄젠트는 걸어서 올라간 거.
사인 세타.
코사인 카페.
사인은 본 거, 코사인은 안 본 거, 사인은 본 거. 이해돼?
네.
이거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여덟 가지 나와요. 여덟 가지.
아.
그러니까 얘 이게 어렵다면 다시 돌아가야 돼요. 다시 하셔야 돼요.
아.
진짜 시험 문제가 아주 이렇게 나옵니다. 자, A 얼마예요? 읽어야 돼요. A 못 읽겠다.
팔 엉고 사인 팔 엉고
솔직히 손들어.
팔,
얘를 갖다 쓸 거야. 그러니까 팔 갖다 써.
팔 엉고
사인 세타.
얘는 사인이야, 코사인이야?
코사인
안 본 거지.
코사인
코사인.
코사인 x 이렇게.
아유, 누가 세타래. 아유.
이렇게 가면
어휴, 좋아.
네?
팔, 팔 사인
x에서 얘를 본 거지.
엉고.
팔
X,
세타.
사인 x,
팔 사인 X, 팔
팔 사인 x,
뭘?
사인 X,
팔 코사인 x.
팔 코사인 X.
아직 어려워?
아니요. 그럼 탄젠트는 어떻게 해요?
그래서 탄젠트는 지금 하지 말아요.
안 주는 거예요?
탄젠트는 너무 어려워서 안 하는 거예요. 어려운 건 아닌데 써먹질 않아요.
탄젠트 이거보다 어려워요?
잘. 해도 돼요.
아, 그러면 안 해도 돼요.
탄젠트도 해줘요 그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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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니요.
어렵지도 않은데 뭐.
미안, 미안, 미안.
와, 진짜.
아, 왜 그래?
왜?
진짜. 아니, 제가 안 했어요.
자, 여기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세타인데 여기가 십칠이고 여기가 팔이고 여기 오야. 사인 세타 얼마야?
Thank you.
아이씨, 잘못 썼네.
네?
자기는 안 줘?
어, 사인 세타 얼마야? 주원이가 해봐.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얼마야? 빗변이 동그라미 치는 거예요. 피타에서 왔으니까.
십칠.
십칠 분의 어려워, 진짜 어려워 이게. 여기서 이게 사람의 눈깔이기 때문에 본 거예요. 그럼 얼마? 십칠 분의 팔. 코사인 세타는요?
십칠 분의
얘가 아니면 얘밖에 없어요. 십칠 분의 십오. 얘가 기준이야. 십칠 분의 팔, 십칠 분의 십오. 됐니? 그럼 한번 써볼게. 사인 세타는요, 십칠 분의 팔이야. 그러면 여기다 양쪽에 십칠 사인 세타는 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를 A라고 두는 거예요. A 얼마야? 이렇게 물어봐. 그러면 십칠, 요게 A였잖아요. 빗변을 항상 기준으로 삼는 거야. 십칠! 본 거네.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얘는 못 본 거야. 이게 B라고 두면 뭐라고 하면 돼? 십칠 코사인 세타. 여기는 항상 이렇게 이쁘게 줄 일이 없어요. 이렇게 안 줘요. 회전합니다. 회전. 회전하느라고 문제가 생겨요. 꼭 생겨요. 다시 한번 졸지 말고, 졸면 일어나서 해도 돼. 얘네 앞으로 이거 많이 쓸 거라서 연습이 제대로 안 되면 사인은 본 거, 코사인 안 본 거, 탄젠트는 걸어서 올라간 거. 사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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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코타. 좀 반복해줘. 방법이 없어.
싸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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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코타
일, 이, 삼, 삼, 이.
예, 일, 이, 삼, 삼, 일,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
삼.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
싸코타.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 루트 삼, 사인 삼, 사인
사인 일, 이, 삼, 코사인 삼, 일, 탄젠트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
삼분의 일, 삼분의 삼.
삼.
그리고 지금 해주는 건 얘가 위치를 이동시키는 걸 물어본 거예요.
네. 네.
여기다 둔다고요. 여기다가. 여기가 십이야. 여기 x 얼마야?
육, 팔, 십.
이렇게 물어보고 y 얼마야? 물어보면 여기서 이렇게 각이 중요해. 삼각비이기 때문에.
십, 원, 사인 세타.
그러면 여기서 사인 쓸 거야. 그러니까 십 사인 세타 이렇게. 여기는 코사인 써야지.
십, 코사인.
십 코사인 세타. 따라서요. 십 사인 세타.
십, 사인 세타.
십 코사인 세타.
십, 코사인 세타.
십 사인 세타.
십, 사인 세타.
십 코사인 세타.
십, 코사인 세타.
얘가 사인지 두 개 중에 하나를 못 찾아가지고 자꾸 헷갈려서 틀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때 맞고 어떤 때 틀리다 보니까 아, 어떤 때 맞추니까 잘 되겠지라고 하면 안 돼요.
아, 사인이 보인 거야? 사인이 보인 거야?
사인은 본 거야. see saw seen 보다.
코사인은 안 본 거야?
안 본 거.
탄젠트는 걸은 거야.
탄젠트 걸어서 올라갔다고 하는 거.
오케이.
그러면 얘 이렇게 다시 써봐. 이거 얼마야? 십!
아이 깜짝이야.
사인 세타.
십.
아, 깜짝이야.
진짜 수업 태도 너무 안 좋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십 사인 세타, 십 코사인 세타.
십 사인 세타.
십 코사인 세타.
얘 위치는 이렇게도 바뀌어. 여기가 세타가 되고 여기가 십이가 될 거야. 여기 직각이고 여기 x 얼마야? y 얼마야? 필요. y는 본 거잖아. y 뭐야? 십이 사인 세타. 여기는 안 본 거잖아.
십이 아.
십이 코사인 세타. 그냥 보고 있는 본 거 사인 세타.
아.
십이 사인 세타. 이거는 십이 코사인 세타. 그래야 얘가 회전을 하든 대칭 이동되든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아, 이해됐어요.
근데 사인으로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 암기 안 돼요. 진짜 위치가 지멋대로 나와요. 이렇게 해서 잘 쓰려고 했더니 여기다 준 거죠. 여기처럼. 여기다 주던가. 여기가 십이야. 여기 x 얼마고 y 얼마냐고 이렇게 물어. 바로 써야 돼. x 얼마야? 본 거잖아.
십 사인 세타.
십 사인 세타. 여기는 십 코사인 세타.
십 코사인 세타.
저게 돼야 돼. 그래야 응용할 수 있어. 다음 시간에는 요거는 숙제가 없고요. 이건 숙제가 없네요. 요거는 칠십사 쪽 대신에 프린트는 나와요.
와우.
네.
끊어주세요.
어.